우리 은지원 형님의 그 승부 기질을 믿습니다. 어, 연습을 많이 안 하셨다 하지만 경기에 들어가면 그 몰입감이 누구보다 뛰어나다고 생각하거든요. 승부를 뒤집는 데에서 제일 필요한 거기 때문에 꼭 승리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.
저는 대호 다 믿습니다. 그냥 하나부터 끝까지 그냥 대호만 잘 따르면 무조건 우리 팀을 승리로 이끌지 않을까 싶습니다.
편먹고
공치리 이날 첫 방송!
I heard you got arrested in the street last night. Called me with a voice I didn't recognize.
양세찬 화이팅!
강호동
편먹고
공치리 삼월 이십이일 수요일
열 시 사십 분 첫 방송 본방
사수 안 보면 미워 미워 미워.
Used to keep it cool, used to be a fool. All about the bounce in my step. Watch it on the news, what you gonna do? I could hit refresh and forget. Used to keep it cool.
정신!
승리!
화이팅! SBS 편먹고 공치리 삼월 이십이일 수요일
승부사들 밤 열 시 사십 분
첫 방송 많이 봐주세요.
화이팅! 화이팅! 드루와 드루와 드루와.